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둘째 주 DBS 주간 뉴스입니다. 구는 민선 8기 2주년을 맞아 출근하는 직원들에게 아침을 대접하고 구청장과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구는 지난 28일 동대문구 건물에너지 효율화 사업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구는 어린이공원을 이용하는 주민들의 편의성 제고를 위해 공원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답십리 영화미디어아트센터는 개관 2주년을 맞아 구민과 함께하는 기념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구는 민선 8기 2주년을 맞아 출근하는 직원들에게 아침을 대접하고 구청장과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구는 2024년 하반기 첫날인 1일 아침 구청 앞 광장에 푸드트럭을 마련해 직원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필형 동대문 구청장은 직접 간식을 나눠주며 민선 8기 2년간 쾌적하고 안전한 동대문구 조성을 위해 노력해준 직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어 마련된 직원과의 인사 시간에는 민선 8기 2주년을 기념해 구청장에게 꽃다발을 전달하고 남은 임기 동안 구를 위해 더 열심히 뛰어달라는 의미에서 구청장에게 등산화를 전달했습니다. 이필형 구청장은 지난 2년간 노력해준 직원들 덕분에 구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었다 전하고 앞으로도 동대문구를 위해 계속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구는 지난 28일 동대문구 건물에너지 효율화 사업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구는 28일 한국동서발전, 한국에너지공단, 에너지X와 컨소시엄을 구성하고 관내 4개 대학교, 전통시장 상인연합회와 탄소중립 실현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구는 에너지 소비가 많은 대학과 전통시장 건물에 에너지 기관의 자본과 기술을 적용해 온실가스를 줄이고 에너지 자립률을 높여 탄소 중립을 실천한다는 계획입니다. 주요 협약 내용으로는 관내 건물에너지 효율화 사업, 실무협의체 구성, 에너지기관 3사 컨소시엄 구성 및 사업 참여, 대학 캠퍼스 에너지 효율화 공동협력 및 그린 e캠퍼스 구현 등입니다. 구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동대문구가 건물 부문에서 에너지 효율 향상을 견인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어린이공원을 이용하는 주민들의 편의성 제고를 위해서 공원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개선 사업을 진행하는 어린이공원은 어린이집과 주택가 주변에 위치하고 경로당이 있어 이용객이 많은 공원입니다. 구는 7월 말까지 공사를 완료할 계획이며 15억 4,700만 원을 투입해 노후 놀이대 교체, 순환 산책로 조성, 여름에 시원함을 제공할 쿨링 포그 설치, 수목 및 초화류 식재 등을 진행합니다. 이번 사업은 그간 많은 주민이 공원 정비를 원한 만큼 각 공원의 특색에 맞게 설계를 진행하고 공사를 진행합니다. 구는 앞으로도 관내 노후공원 정비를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이며 어린이뿐만 아니라 모든 구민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지역 커뮤니티 공간이 될 수 있는 어린이 공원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답십리 영화미디어 아트센터는 개관 2주년을 맞아 구민과 함께하는 기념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동대문구 영화미디어 문화예술교육의 중심인 답십리 영화미디어 아트센터는 개관 2주년을 기념해 명사특강을 비롯한 문화예술체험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6월 28, 29일 진행된 콘텐츠 크리에이터 생존 전략 특강에서는 유튜버 초식마녀와 영화 속의 유튜버 구블이 참여한 가운데 영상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분들에게 콘텐츠 제작과 활동 방법을 소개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또한 30일에는 변사 최영준 씨가 참여하는 무성영화 변사 공연이 마련됐으며 관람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많은 프로그램들이 진행됐습니다. 구는 이번 행사를 통해 구민들이 더 편하게 미디어 센터를 이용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장마철 무덥고 습한 날씨에 에어컨 사용이 늘어나면서 전기요금 걱정도 늘어나는 시기인데요. 에어컨을 똑똑하게 사용하면 전기료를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에어컨 필터를 2주에 한 번 정도 정기적으로 청소해주면 효율을 5% 정도 높일 수 있다고 하고요. 실외기는 직사광선을 피해서 그늘에 배치하면 실외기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어컨 전기세 절약 온도는 26도에서 28도인데요. 적정 온도를 유지하면 사용량을 6% 정도 절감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잘 기억하셔서 알뜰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